네. 좋아요.
아, 네. 이거 카메라 보고.
네. 안녕하세요. 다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쀼TV 촬영하게 된 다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술하게 될 부위가 혹시 어디세요?
저는 자연유착이랑 코랑 윤곽 3종 하게 됐어요.
혹시 성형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오래전부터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하게 되었어요.
혹시 뭐 외모로 인해서 그 콤플렉스 부분에 대한 뭐 일화나 그런 게 있을까요?
생각나는 게 코가 작아서 볼드모트 같다 했어요.
지인 주변에서요?
네, 중학교 때 한 번 들었어요.
그게 조금 상처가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장난으로 받아들였어요.
장난으로.
네.
원장님 1차 상담 때 했던 내용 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눈 뜨는 힘이 약해서 이제 매몰로 쌍꺼풀을 찝고요. 코는 여기 매부리 살짝 깎아서 여기서부터 이제 실리콘 들어가고 자연스럽게 높이기로 했어요. 그리고 윤곽은 이제 광대랑 여기 45도 광대랑 옆광대랑 사각턱이 되게 심해가지고 네, 여기랑 이제 앞턱, 브이라인.
이쪽 아, V라인으로.
네.
그러면은 조금 원하시는 이미지가 혹시 뭐 청순일까요?
네.
아니면 되게 화려한 그런 쪽일까요?
어,
<laughs> 자연스러운?
네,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운.
짜잔.
성형 후에 가장 하고 싶은 거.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셀카 찍기. <laughs> 네.
무보정. 그쵸. 이거 많은 모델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
어플 없이 사진 찍기.
네.
네, 그게 가장 기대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성형 경험은 아예 없으셨던 거죠?
네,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지금 오늘 되게 떨릴 것 같아요.
잠을 못 자고 왔어요, 지금.
헉, 한숨도 못 자셨어요?
네. 네.
마취 이런 거 이런 경험도 없으신 거죠?
네.
그럼 오늘 다 처음이신 거네요. 첫 성형?
네. 고고. 저 이제 환복하고 와서 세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조금 민망하겠지만. 어때요? <laughs> 이게 조금 쓸 거예요. 네, 30초. 한번 여기 보고 30초 한번 버텨볼게요.
네.
많이 넣었어요?
이걸 근데 한 입에 다 넣는 거예요?
네. 조금 많이 쓰세요. 마시면은 안 돼요. 이만 붙여보세요. 어떤 분 조금 파스 같다 하셔가지고. 좀 조금만 참으세요.
어우.
어떠세요? <laughs>
굉장히 불쾌해요. <laughs>
귀소독은 여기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도 영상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쵸?
고고.
어떠세요? 좀 떨리시죠?
네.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지금 약간 무서워서 이렇게 손 모으고 계신 거예요?
입술이 건조해서요.
아, 맞아요. 세수하고 나오면은 아무것도 못 발라서 많이 건조하세요.
네.
아니, 혹시 붓기 평소에 많으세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많이 없어요?
네.
상처 나면 잘 이렇게 안 붓고.
헉, 그거는 부어요.
아, 뭐요? 오늘 첫 성형하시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소정에 이게 부을 때 네, 일단은 받으시고 <laughs> 이제 성형하시고 나서 붓기나 저게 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럴 때 도움 되시라고 네, 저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뾰.
이제 디자인이랑 상담 다 끝났어요.
네.
아까 조금 무섭다 하셨잖아요. 첫 수술이어가지고.
네.
지금 이제 더 어떠세요?
<laughs>
<laughs> 어제 한숨도 못 자셔가지고 더 지금 또 정신도 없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네. 솔직히 눕기 전까지 실감 안 날 것 같아요.
수술 전 각오 같은 거 한번 말해볼까요?
가고 무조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마취도 잘 끝나고 저희는 이따가 한번 볼게요.
네. 네, 저 이제 수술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술 일주일차 된 다희입니다. 제가 수술 당일날 말하기 불편해서 일주일차 된 오늘 촬영을 하게 됐어요. 지금 붓기가 많이 남아있어서 이제 시간 지나고 이렇게 빠지면 예뻐질 얼굴 보고 싶어요. 후기 영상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눈, 코, 윤곽 3종 수술한 지 3주일 된 다희입니다. 저번 주에 비해서 붓기도 많이 빠지고 노란 멍도 내려오고 있어요. 180도 보여드릴게요. 빨리 붓기가 빠졌으면 좋겠어요. 4주차 영상에서 봐요. 2탄 영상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